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저기 ev3 보려고 성수동에 가려고 하는데 퇴근 시간대에 맞물려 갖고 야, 이거 8시에 끝나는데 갈 수 있을까 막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제 여기 360 비트 360에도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을 급하게 지금 올림픽대로 틀어가지고 이쪽에 오게 됐습니다. 일단 거기는 8시에 끝나고 여기는 9시에 끝나가지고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었는데 이렇게 또 시간 여유가 좀 있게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제원은 4300mm잖아요. 이 차가 제가 찾아보니까 골프하고 거의 비슷해요. 뭐 높이 차이는 좀 있긴 한데 골프가 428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해치백 스타일의 차량하고 비슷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 크기로 봤을 때는 이게 4300mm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좀 크게 느껴져 갖고 거의 뭐 아반떼 정도 사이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베이비 EV9의 베이비 모델이라고 얘기는 하긴 하는데 저는 이 정도면은 가족 단위로 이동하면서 타도 크게 문제는 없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저도 이제 전기차를 좀 구매를 해야 될 시점이 점점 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서 관심 있게 좀 보고 있고, 최근에 아우디 e-tron이라던가 또는 뭐 EQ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승을 계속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마 이 차도 타보면 어느 정도 느낌을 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자동차라는 게 좀 빨리 달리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저는 어차피 뭐 이게 스포츠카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빨리 달리는 거는 사운드를 좀 낼 수 있는 내연기관을 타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냥 이렇게 좀 저가형 차량, 어떻게 보면 보급형 차량도 관심을 갖고 타는 게 상당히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훑어보도록 할게요. EV9의 그 되게 좀 큰 SUV, 한 5m 정도 되는 그런 SUV의 크기를 좀 축소해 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또 밸런스가 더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스 롱레인지 모델이고 원래 가격은 4,208만원부터 뭐 5,502만원까지 돼 있는데 요 모델이 아마 가장 롱 레인지 모델 중에서 좀 이륜구동이긴 한데 금액대가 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EV6 모델 재고차를 좀 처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오버랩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요. EV6 같은 경우에는 전장 길이가 4600mm니까요. 이 차보다는 30cm 정도 길잖아요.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뒤에 사이즈를 봤을 때는 네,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전장에서는 차이가 느껴지긴 하는데, 예, 안에 실내 공간에서는 뭐 폭 자체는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기 때문에 뭐 요 모델도 상당히 좀 괜찮다, 이렇게 좀 느껴집니다. 요런 이제 그 도어가 열리는 부분을 보게 되니까 소형차라는 거를 좀 느끼게 돼요. 이렇게 좀 시크릿 도어 형식으로 해서, 네, C pillar 부분에 이렇게 좀 숨겨놨거든요. 예, 이런 거 좀 차이가 있고, 기존의 flush 타입으로 되어 있던 도어를 그대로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실내에 들어왔는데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정도의 여유 공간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C pillar 부분에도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은 다 인조가죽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Ev9 모델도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차이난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컵홀더 두 개랑, 네, 팔걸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보니까 또 조금 작긴 하네요. 예, 약간의 좀 차이는 있는 것 같고, 기아자동차가 이쪽에 C타입 단자를 많이 설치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C타입 단자가 양쪽에 두 군데 들어가 있고 walk-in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 차가 큰 차가 아닌데도 walk-in 버튼이 EV6랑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동일하게 여기 손잡이 부분, 지난번에 제가 EV6 모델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을 수 있는 대로 되어 있는데 EV6는 여기가 검정색 플라스틱 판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패브릭 재질로 해서 감싸기를 좀 해놨어요. 예, 이게 느낌 자체로는 더 좋긴 한데 아무래도 뭐 아이들이 있으면 막 묻히고 막 이러면 <laughs> 금방 더러워지지 않겠나 생각되고, 여기는 플라스틱 재질인데 뭐 이제 벌써 이제 여기 그 관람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자국이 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조금 위험이 좀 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되고, 헤드레스트는 가죽이 아니고요. 이렇게 송풍이 되어 있는, 이렇게 통통통 뚫려 있는 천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이제 뭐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머리가 닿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또 뭐 바람이 왔다 갔다 하면 좀 시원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되고요. 천장 쪽에 보게 되면 예, 이렇게 개별적으로 켜지는 않네요. 가운데 누르면 독서등이 그냥 동시에 두 개가 한 번에 켜지는 걸로 되어 있고, 손잡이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3단 조절하게 되어 있어요. 되게 크게 되어 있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거 컨트롤할 수 있고, 오디오가 지금 옵션이긴 한데 하만카돈 오디오로 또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좀 좋은 오디오 장착을 하고 나왔고, 여기도 플라스틱 재질이긴 한데 감싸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히 포인트적인 부분에서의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경차보다는 조금 좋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뭐 아주 좋은 차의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긴 한데, 10.3인치 클러스터 두 개가 연결되어 있고 가운데 조그만 액정이 있어가지고 뭐 공조장치라던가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hift by wire 방식으로 되어 있는 기어 노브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기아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그 레이아웃 그대로 들어가 있고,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부분에 이제 그 ambient light라던가 이런 게 지금 여러분 눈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열선 시트라던가 뭐 이런 거 이제 들어가 있어서 이런 거 좀 독특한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보통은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많이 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양쪽에 통풍 시트라던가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이런 게 이제 벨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세로형으로 떨어지는 요 포인트 부분에다가 세공을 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사실 뭐 중저가형 차량, 뭐 기본형 차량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디테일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고, 요즘에 이제 미니 신형 모델도 제가 저번에 이제 프리뷰 형식으로 여러분에게 조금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 차 같은 경우 대시보드 위에가 이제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친환경이라던가 일반 좀 기본형 차량들은 이제 플라스틱에다가 패브릭을 좀 덧대는 방식, 뭐 가죽을 하기에는 좀 가격이 좀 단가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되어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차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고급스러움보다는 이 차 규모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좋은 느낌을 많이 전달받고 있네요. 앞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 이런 데가 이제 메탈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만져보니까 메탈은 아닌 것 같고 약간 그 메탈 느낌이 나는 플라스틱으로 몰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스티어링 열선, 그 다음에 히팅 기능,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5개를 딱 이제 자주 사용하는 옵션을 딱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 생각보다 레이아웃을 되게 잘 잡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여기서 뭐 필요한 부분, 제일 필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이런 거를 한 번에 그냥 버튼 눌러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편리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아주 기본형으로 되어 있는, 정형화되어 있는 <laughs> 이런 부분인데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이중 접합 유리, 라미네이트 유리로 되어 있어서 뭐 이제 두께는 좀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차음 유리로 좀 되어 있고, 이런 부분은 패브릭 재질은 아니고 위에는 이제 이염이 좀 많이 될 수 있으니까 약간 감싸기 방식으로 되어 있는 PU 같은 뭐 이렇게 인조가죽 같은 뭐 이런 재질로 되어 있어서 되어 있고, 여기 손 닿는 부분은 이제 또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오디오하고 똑같네요. 네, 하만카돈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타입은 보통 이제 기아 자동차는 오르간 타입을 많이 하는데 요거는 서스펜디드 타입이라 그래서 이 악셀이 위쪽에 붙어 있는 방식이고 오르간은 바닥 쪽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서스펜디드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밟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긴 한데 또 여자분들 이제 발이 좀 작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서스펜디드 타입보다는 오르간 타입이 조금 더 편리하긴 하거든요. 근데 좀 깊숙하게 되어 있긴 하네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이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다리가 좀 이렇게 안 닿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은 되게 고급스럽네요. 예, 그냥 요 안쪽 부분에도 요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 겉에는 이제 좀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이렇게 또 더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요 겉에는 또 약간 어두운 톤으로 되어 있는데 EV6에도 이렇게 감싸기가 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크기는 푸조라던가 요런 이제 소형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로 되어 있고, 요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EV6도 로고가 여기 있다가 이쪽 오른쪽으로 옮겨왔는데 그 로고, 네, Opposite United의 디자인에 맞춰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신형 모델 가깝게 되어 있고, 완전 동그라미는 아니고요. 예, D컷 같은 뭐 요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two spoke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기능 스티어링이라던가 이런 버튼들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가 있어가지고 예, 요렇게 회생제동 기능이라던가 이런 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거 누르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ACC 관련된 거, 볼륨 관련된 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12.3인치 클러스터하고 여기도 12.3인치 클러스터, 예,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부분에 이제 그 액정이 들어가는데 요만큼이 공조장치라던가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따로 누를 수 있는 액정, 한 3, 4인치 정도 되는 액정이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연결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네, 아주 고급스러운, 네, 뭐 요 정도 차량, 기본형이라고 하는 차량에서는 많이 보기 힘든 그런 스타일의 액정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지금 버튼이 예, 독일차 같아요, 마치. <laughs> 네, 이렇게 미디어라던가 이런 거 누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상라이트라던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온도 조절하는 거랑 송풍하는 거 아날로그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쓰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뭐 12V도 있고, 그 다음에 C타입 단자라던가 이런 거 사용하실 수 있는 단자가 하단에 있고요. 여기 이제 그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모드 충전 방식, 컵홀더가 상당히 좀 밑에 있네요. 예, 좀 꺼내가지고 하기엔 좀 불편할 것 같고, 콘솔 박스는 이렇게 늘어나서 여기를 뭐 과자 같은 거를 <laughs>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카메라랑 뭐 이런 버튼이 있는 것 같고, 열리거나, 근데 열리진 않네요. 예, 이렇게 돼 있는 방식인데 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뭔가 콘솔을 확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예, 이런 부분 이제 수납 공간이 이제 하단에 오픈되어 있는 타입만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예, 이렇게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되게 아주 공간 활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제 조수석은 잘 안 앉는데, 예, 요거 이제 전기차니까 안에 어떤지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12.3인치 클러스터하고 여기도 12.3인치 클러스터, 예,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부분에 이제 그 액정이 들어가는데 요만큼이 공조장치라던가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따로 누를 수 있는 액정 한 3, 4인치 정도 되는 액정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네, 아주 고급스러운, 네, 뭐 요 정도 차량 기본형이라고 하는 차량에서는 많이 보기 힘든 그런 스타일의 액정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지금 버튼이 예, 독일차 같아요 마치. <laughs> 네, 이렇게 미디어라던가 이런 거 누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상라이트라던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온도 조절하는 거랑 송풍하는 거 아날로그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쓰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뭐 12V도 있고, 그 다음에 C타입 단자라던가 이런 거 사용하실 수 있는 단자가 하단에 있고요. 여기 이제 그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모듈 충전 방식, 컵홀더가 상당히 좀 밑에 있네요. 예, 좀 꺼내가지고 하기엔 좀 불편할 것 같고, 콘솔 박스는 이렇게 늘어나서 여기를 뭐 과자 같은 거를 <laughs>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카메라랑 뭐 이런 버튼이 있는 것 같고, 열리거나, 근데 열리진 않네요. 예, 이렇게 돼 있는 방식인데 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뭔가 콘솔을 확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예, 이런 부분 이제 수납 공간이 이제 하단에 오픈되어 있는 타입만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예, 이렇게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되게 아주 공간 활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제 조수석은 잘 안 앉는데, 예, 요거 이제 전기차니까 안에 어떤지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이제 엔트리 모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요 조수석에 버튼이 상당히 좀 많네요. 여기 보시면 lumbar support를 할 수 있는 <laughs> 버튼이 들어가 있고, 등받이 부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8way 방식에 일단요 올라가고 앞에만 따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요거는 뭔가요? 아, 요거는 뭐 시트 이제 relax comfort 시트라던가 뭐 요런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누워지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아주 좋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기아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도요타라던가 이제 조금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이제 엔트리 모델들은 조수석 쪽에 옵션이 좀 없죠. 여기 이제 파워 시트가 안 들어가고 기본형으로만 좀 많이 되어 있고 수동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전기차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또는 이제 옵션이 좀 붙어 있는, 네, 어스 차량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요것도 지금 동승석하고 이제 운전석하고 옵션이 좀 거의 비슷하게 되어 들어가 있어서 그냥 패밀리용 차, 아주 고급스러운 차로 이용하셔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케이트 방식의 밑에 쪽에 이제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약간 높게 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최대로 밑으로 앉으면 이제 다리가 조금 올라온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을 더 낮출 수는 없고요. 지금 현재가 가장 낮은 포지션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낮게 했을 때의 요 대시보드의 이 호라이즌 보여지는, 네, 요런 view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유리 부분이 상당히 좀 넓게 되어 있어서 view 방식은 상당히 잘 보여요. 네, 생각보다는 앞에가 좀 잘 보이고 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이렇게 잘 보일 필요까지는 없긴 한데 아주 넓게 되어 있고, 다리도 완전히 뻗었을 때 이렇게 뻗으면 네, 아주 여유 있게 여유 있는 공간이 있고, 요쪽에는 아무래도 운전자가 막 이렇게 잡기에는 네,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이제 그 동승석에 있으신 분들은 쓰기에는 요 오픈 콘솔 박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되게 좀 편하지 않겠나 생각되고, 요거는 shift by wire 방식에 되어 있는 기어인데 요거는 상당히 좀 아주 좀 큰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좀 너무 큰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하여간 좀 아주 크게 뻗어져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예, 이렇게 송풍 같은 경우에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이런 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요거는 뭐 기아자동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니까 크게 뭐 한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예, 제가 이제 지난번에 그 벤츠 매장 갔을 때 그 직원분도 요 EV3 모델 이제 사전 계약을 넣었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저는 이제 좀 저렴한 모델 4,200만 원짜리 58.3kWh 배터리가 괜찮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롱 레인지 무조건 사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81.4kWh 배터리인가요? 요 배터리를 사겠다고 얘기하는데 아마 전기차를 한번 타봤던 친구이기 때문에 아마 그 친구의 의견이 거의 정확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전기차를 타보긴 하고 뭐 실제 지금도 뭐 아우디 이트론 차량이라던가 이런 차를 계속 운영을 할 수 있는 네, 일이 있기 때문에 계속 전기차를 운행하긴 하는데, 아마 전기차 탔던 사람이 롱 레인지 산다고 하는 거 보니까 롱 레인지가 정확한 그런 판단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같이 그냥 전기차 처음 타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50kWh 정도 되는 배터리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기본 타셨던 분들은 롱 레인지 모델을 아마 선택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거든요. 어쨌든 일단 전기차가 고급차 위주로 많이 나오다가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지만 로드스터 모델이 나오다가 지금 이제 모델 3 모델이라던가 이제 좀 저가형 모델로 나오는데, 기아자동차도 이제 고급차는 어느 정도 좀 팔아보고 네, 수요가 이렇게 많지 않다는 거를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발빠르게 빨리 전환을 해서 지금 이제 보급형 모델로 전환을 하고 있는 타이밍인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더 싼 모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2천만 원대 나오면 저도 전기차를 하나 뭐 second car, third car로 하나 구매하고 싶은 생각이 있긴 한데 뭐 중국차 아니면 뭐 구매 못 하겠죠. 하여간 기존에 이제 블레이드 배터리를 장착했던 네, 그 LFP 장착했던 차량들도 몇 대 있고 뭐 리로라던가 이런 차량이 있는데, 이 MCM 네, 뭐 코발트라던가 니켈이라던가 뭐 이런 이제 그 희토류 네, 하여튼 뭐 MCM 쪽으로 장착한 차량 중에서는 요 차가 아마 국산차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밀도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 정도 4300mm면 진짜 작죠. 골프 정도 사이즈 되는 차에다가 요렇게 진짜 밀도가 빡빡하게 들어가 있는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다는 게 기아자동차가 제가 봤을 때는 독일 회사보다는 훨씬 더 기술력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향후에 나오는 차량 뭐 요거보다 좀 작은 차량도 아마 더 잘 만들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자, 요거 이제 그 뒤에 트렁크 용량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 트렁크 용량은 제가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여쭤봤는데 461리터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보통 뭐 BMW 5 시리즈나 E클래스가 560리터 정도 되니까 차량 크기에 비해서는 저는 상당히 좀 큰 용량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요거 뒤에 이제 접게 되면은 한 제 생각에는 한 1100 정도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되거든요. 그 정도면 뭐 웬만한 뭐 조그만 네, 뭐 46인치 정도 TV라던가 뭐 이런 것도 실어 나를 수 있을 정도 되니까 트렁크 용량은 상당히 큰 것 같고, 하단 쪽에도 어느 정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차박이라던가 외부 액티비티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일반 해치백 모델, 그러니까 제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반 해치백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미니라던가 아니면은 뭐 골프 이런 차보다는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거의 요즘에 이제 출시 예정인 컨트리맨 있잖아요. 미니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 상당히 차가 커졌거든요. 그 차하고 비교해도 거의 손색이 없을 정도의 트렁크 용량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power lift gate도 뭐 옵션이긴 한데 옵션에 따라서 또 이거 제공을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 옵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다른 색깔도 하나 있다고 해서 외부에 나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다른 색깔 하나 있다 그래가지고 어스 롱레인지 모델인데 이렇게 외부에 좀 전시돼 있다고 해서 요거 한번 보러 왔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방금 전에 봤던 약간 그 푸른색, 초록색 계열이 실내에 전시돼 있어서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고, 약간 옅은 하늘색 같은 요런 느낌이긴 한데 이것도 뭐 나름 괜찮긴 하네요. 네, 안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차가 커 보였는데 그래도 4300mm 크기보다는 크게 느껴지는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이런 부분이 이제 박스형 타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실루엣이 거의 없잖아요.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완전하게 그냥 앞부분만 제외하면 네모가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네모나게 박스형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마치 뭐 볼보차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상당히 실용성 위주로 좀 차를 좀 많이 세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차이가 좀 있고, 실내도 아까 시트보다는 요거 이제 그 캐스퍼라던가 이런 차에서 많이 봤던 밑에 톤하고 위에 톤하고 <laughs> 색감이 좀 다르게 되어 있는 요런 시트로 되어 있고, 여기도 아까 실내가 약간 밝은 톤이었는데 검정으로 되어 있는 패브릭도 있네요. 이것도 이제 뭐 여러분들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이제 옵션 맞추셔갖고 가까운 전시장에 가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이런 이제 옵션이 있는 거 한번 찾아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게 이제 언론에서는 뭐 한 6,000대 정도 사전 계약됐다고 얘기하는데 아이오닉 5 때 2만 한 3, 4,000대 정도 사전 계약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는 뭐 한 40% 정도 수준이 조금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요즘에 워낙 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하고요. 어쨌든 뭐 지금 어떤 쪽으로 차가 몰릴지는 모르겠어요. 생산 capa라는 게 또 있으니까 예, 아주 뭐 한쪽으로 몰리게 되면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만약 뭐 기본 모델부터 롱 레인지까지 좀 분산된다 그러면 또 여유 있게 또 차를 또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는 뭐 EV9하고 비슷하다고 얘기하는데 오히려 이런 실루엣 같은 느낌은 옛날에 i3라는 BMW에서 약간 독특한 디자인을 가졌던 그 모델이 있거든요. 제주도에서 렌트카로 아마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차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뭔가 그 엔트리 모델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뭔가 독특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과 비슷한 느낌이 있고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마 어떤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요 모델, 네, 전기차는 EV3가 아마 요 업계를 거의 평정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되는데 상당히 네, 옵션이라던가 이런 것만 보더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조금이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확정되는 보조금이 나오게 된다 그러면 그것도 여러분에게 한번 고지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3천만 원 저는 한 중반 정도까지 예상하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보조금이 아마 확정되게 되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차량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비쌀 수는 있지만 그래도 향후에 여러 가지 이용함에 있어서는 네, 상당히 좀 경쟁력이 있는 차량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저는 에이텐트였고요. 오늘 EV3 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